자, 아까 몇 번이었더라? 77페이지에 유제 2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자, 유제 2번부터 볼게요. 유제 2번. 유제 2번 누구셨지 아까? 그다음에 자, x에 대한 방정식에 해가 없도록이죠. X에 대한 방정식인데 얘가 해가 없대. X가 몇 차식이지? 1차식이죠? 그쵸? 그러면 1차 방정식의 기본적인 해의 형태는 a 곱하기 x는 b 이런 형태가 1차 방정식의 기본적인 형태인데, 지난번에도 1차 방정식의 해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해가 없으려면 어떤 형태여야 되죠? 해가 없으려면 어떤 형태여야 돼? 1차 방정식의 해가 없으려면 어떤 형태여야 되지? <laughs> 0 곱하기 x는 0이 아닌 수, 이런 형태여야 해가 없는 형태죠. 그죠? 좌변은 x에다가 어떤 걸 넣어도 0이죠. 그죠? 0이 곱해져 있으니까. 근데 우변은 0이 아닌 수라고 한다면 좌변과 우변이 다른 수니까 x에다 어떤 값을 넣어도 이 등식이 성립하지 않는다는 얘기지. 맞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형태가 나오게끔 만들어주는 거야. 해가 없도록 하려면. 이해되시겠죠? 분명히 이것도 지난번에 얘기했을 텐데. 어디 갔니? 분명히 얘기한 기억이 나는 것 같은디? 여기 있잖아. 써줬잖아. 여러분들이 기억력은 오래 못 가요. 손으로 써야 돼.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필기하는 거는 되게 오래된 검증된 학습 방법이라고. 경험해야죠. 간접 경험, 손으로. 자, 요거의 값을 알파 해가 무수히 많도록 하는 거. 해가 무수히 많도록 하는 것도 앞에서 했었어요. 얘는 어떤 형태여야 돼요? 0 곱하기 x는 0꼴이어야 되죠? 그래야 x에다 어떤 값을 넣어도 이 등식이 성립하는 형태가 되는 거니까. 그렇죠? 자, 그럼 이런 형태의 꼴로 만들어 보는 겁니다. 0 곱하기 x는 b 이런 형태로 일단 만들어야겠죠? 그럼 x 들어있는 것들은 이렇게 들어있고 나머지는 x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a제곱 플러스 2인가요? 아, x 여기 또 있구나. 안에 하나 더 있네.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 플러스 2의 x 그 다음에 남는 게 뭐 남았죠? 마이너스 a랑 2가 남았으니까 넘기면 a-2 이렇게 되겠죠? 좌변에 x 앞에 있는 계수는 a에 관한 2차식인데 얘는 인수분해가 되죠. a-1이랑 a-2의 x는 a-2 이렇게 되잖아요. 맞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a가 1이면 어떻게 되겠죠? A가 1이면 두 가지로 나누어서 a가 1이면 어떻게 돼요? 1이면 0 곱하기 x는 마이너스 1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 그쵸? 맞아요? 그럼 어떤 형태입니까? 해가 없는 형태예요? 무수히 많은 형태예요? 그 다음에 해가 없는 형태죠. 그쵸? 그러니까 알파가 뭐라는 얘기예요? 알파는 1이 되면 된다. 그럼 두 번째 이제 a가 2가 되면 0 곱하기 x는 0꼴이 되겠죠? 그쵸? 해가 무수히 많은 형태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베타는 2가 되면 되겠죠? 이렇게 구해주시면 됩니다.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그죠? 문제를 딱 봤을 때 어려워 보여도 일단은 해석을 먼저 한번 하려고 해봐. 어? 아, 나는 영어는 잘하는데 수학은 잘 못한다. 아, 그러면 문해력, 문장 해석 능력은 어느 정도 그래도 있다는 얘기야. 이거는 그냥 우리나라 말로 또는 수식으로 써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냥 수학나라 말이라고 생각을 해. 어? 해석을 먼저 잘 해주시면 돼. 문제 해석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는지 방향을 잡는 거지. 근데 그래도 잘 모르겠어. 그럼 힌트를 찾아봐. 힌트. 수학나라 말은 뭐 없다고 그랬어. 꾸며주는 말 없다고 했잖아. 써져 있는 게 무조건 다 힌트야. 어? 내가 어떤 말에서 힌트를 못 찾았는지를 생각을 해보라고. 아시겠죠? 어? 그리고 문제를 좀 많이 풀면서 이렇게 힌트를 찾아가고 이러는 게 이제 자신감이 늘어나는 거란 말이야. 여러분들은 내가 볼 때는 이 문제 풀 때 자신감이 부족한 거야. 왜? 해석이 안 되고 어떤 힌트를 못 찾으니까. 알겠죠? 제발 연습해봐야 돼. 어? 지금이 너무 중요한 시기인데 여러분들은 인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까워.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아, 자꾸 자꾸 잔소리가 나오네. <laughs> 큰일 났네 이거. 자꾸 잔소리가 나와 이거. 큰일 났네. 자, 유제 6번에 1번 또 보겠습니다. 자, 유제 6번에 1번. 자, 다음 방정식 풀어라 라고 했습니다. 자, 절대값이 두 개 있죠? 그럼 지난번에도 했지만 범위를 몇 가지로 나눠줘야 돼, 현서?
응! 그렇지, 세 가지. 세 개로 나와야지, 세 개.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0이 되게 하는 값을 기준으로 범위를 나눠준다라고 했습니다. 그쵸? 자, 그러면 수직선을 그렸을 때 2랑 4를 기준으로 범위가 나눠진다는 얘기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래서 2보다 작은 애들 첫 번째, 2하고 4 사이에 있는 애들 두 번째, 4보다 큰 애들 세 번째, 이렇게 세 가지 범위로 나눈다는 얘기였어요. 그죠? 자, 그러면은 첫 번째 범위, 아까 1번만 질문이어서 그런데 요거 2번은 루트의 가로의 x, 루트의 가로의 제곱, 전체 제곱은 뭐랑 똑같이 계산한다고 했어요? 절대값 푸는 거랑 똑같이 계산한다고 했죠? 그래서 얘를 절대값 x-1이라고 생각을 하고 풀어주면 할 수 있어요. 그쵸? 그래서 일단 1번만 할게요. 자, 얘는 첫 번째로 그러면은 x가 2보다 작을 때, x가 2보다 작으면은 어떤 값들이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야? 가장 넣어보기 쉬운 값 0 같은 거죠. 그쵸? 0 같은 거 넣어보면 어때요? 얘는 음수 나오죠? 그럼 마이너스가 붙어서 나와야 돼. 음수니까. 얘는 0 넣어주면 양수죠? 그럼 그대로 나오는 거야, 얘는. 그쵸? 네, 그래서 x가 여기는 2보다 작은 애들 넣어주면 0보다 작으니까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어서 마이너스 2x 더하기 4 나오고, 뒤에 있는 거에다 0 넣어주면 양수니까 그대로 나오겠죠? 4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더하기 6, 마이너스 x는 없애버리고 2x 넘어가고 8에서 6을 빼니까 2 남겠죠? X는 1이죠. 자, 그러면 이게 무조건 답이 아니라 항상 확인해 주라고 그랬어요. 그쵸? X가 2보다 작은 부분에서 나온 답이 맞는지. 그쵸? 맞죠? X는 1. 얘는 해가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로 X가 이제 2 이상, 여기는 2가 안 들어갔으니까 두 번째 범위에서는 2가 들어가줘야 돼요. 2 이상 4 미만의 범위일 때. 그러면 요 안에 있는 것 중에서는 3 같은 거 넣어서 양수인지 음수인지 확인만 해보는 거예요. 3 넣어주면은 6에서 4 뺐으니까 양수죠? 그대로 나올 거고, 3 넣어주면 얘도 양수죠? 4에서 3 뺐으니까. 그래서 다 절대값이 그대로 벗겨집니다. 그럼 2x-4 더하기 4-x, 얘가 마이너스 x 더하기 6 이렇게 되겠죠? 자, 역시 마찬가지로 이거 어디 갔어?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x 없어질 거고 마이너스 4랑 4도 없어지네요. 그럼 2x가 6 나오니까 x는 3 나오겠죠? 자, x는 3도 이 범위 안에 있는 숫자죠. 그쵸? 그래서 얘도 해가 될 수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x가 4 이상일 때. 자, x가 4 이상이면은 뭐 4 같은 거 넣어보면 되죠? 4 넣어주면은 앞에 있는 거 양수, 아, 4 넣지 말자. 5 넣어자. 5 넣어주면은 앞에 있는 거 양수, 뒤에 있는 거 음수죠? 그쵸? 그래서 앞에 있는 건 그대로 나오고 뒤에 있는 거는 마이너스 붙어서 나오니까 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 더하기 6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럼 x 한쪽으로 몰아주면은 4x가 될 거고요. 얘도 넘어가면은 14가 나오나? 8에다가 6 더하니까, 그쵸? 그러면 x는 2분의 7 나와주면 되겠죠. 그럼 x가 2분의 7이면은 4보다 큰 수가 아니네요. 그죠? 그래서 얘는 해가 될 수 없겠죠. 이 범위 안에 있는 숫자가 아니니까. 그쵸? 이렇게 두 가지 나올 수 있다. 되시겠죠? 유제 9번. 자, 유제 9번 보시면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4이고 또 다른 2차 방정식의 한 근이 마이너스 1일 때 다음 해를 구하라 라고 했어요. 한 근씩이 주어졌고 미지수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넣어주면 A값, B값을 다 구해줄 수 있죠? 그쵸? 그럼 한 근이 4라고 했으니까 x 들어갈 자리에다가 4를 대입을 해주는 거죠. 그럼 16 마이너스 4a 플러스 a 마이너스 1이 빵이죠. 그럼 3a가 15니까 a는 5 나와주면 되겠죠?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를 넣어주면은 b 마이너스 4 플러스 b 얘가 빵이죠. 그러면 2b가 4니까 b는 2 나와주면 되겠죠? 그러면 나온 값을 다시 위에 식에다 대입을 해서 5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2 이퀄 빵이죠. 맞아요? 그럼 얘는 인수분해 안 되잖아요. 그쵸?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넣어줘야죠. 근의 공식 넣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x는 10분의 마이너스 1 풀마 루트 b제곱 1 마이너스 4ac죠? 그럼 얼마야? 39i? 그죠? 39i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죠. 되시겠죠? 자, 그럼 개센 라이트 다 됐으면 라센으로 가보겠습니다.
2차 방정식은 쉬워서 질문이 없는 건가? 내가 볼 때는 과제를 안 해서 그런 것 같아. 과제를 안 하고 말이야. 자, 497번 볼게요. 어느 반이더라? 뭐 쉽게 한 것 같은데 S1반도 라이트 센을 쓰게 합니다. S1반 학생들도 질문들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S1반 학생들도 질문들이 이렇게 있는데 S5반 학생들이 이렇게 질문들이 없다는 거는 뭐라고 해석해야 돼? 과제를 안 했다는 것밖에 해석할 수가 없어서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자, 497번 볼게요. 97번 누구시죠? 그 다음에 자, 2차 방정식 두 근의 알파 베타라고 했습니다. 이때 알파 마이너스 2베타의 값을 구해봐라 라고 했어요. 자, 일단은 x제곱 최고차항의 계수 앞에 계수가 정수 형태가 아니라고 한다면 얘는 뭘로 바꿔줘야 되겠죠? 정수 형태로 바꿔주는 게 좋죠. 그럼 정수 형태로 바꿔주려면은 루트 2 플러스 1이 앞에 곱해져 있으니까 루트 2 마이너스 1 요거에 정수가 될 수 있는 형태로 합차 공식 이용해서 바꿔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럼 양변에 루트 2 마이너스 1을 곱해줍니다. 양변에 루트 2 마이너스 1을 이렇게 곱해주자고요. 그러면 2에서 1 뺐으니까 최고차항의 계수는 1이 돼서 인수분해할 수 있는 형태, 쉽게 좀 할 수 있는 형태가 나오겠죠. 그럼 3 플러스 루트 2에다가 루트 2 마이너스 1을 또 곱해준다면 어떻게 되겠죠? 마이너스 3하고 3 루트 2랑 그 다음에 2랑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어주니까 얼마니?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될까요? 아니면 그냥 넣어버릴까? 마이너스가 또 밖에 있으면 좀 귀찮으니까 2 루트 2 마이너스 1로 바꿀게요. 2 루트 2 마이너스 1 요거에 x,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나오겠죠? 이퀄 빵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두 수를 더해서 2 루트 2 마이너스 1 나오고 곱해서 2 마이너스 루트 2가 나와야 되거든요. 그러면 어떤 수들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수가 나오려면 루트 2랑 루트 2 마이너스 1, 2루트 2 마이너스 1 이렇게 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죠? 그럼 두 개 더해서 2루트 2 마이너스 1 나오고 곱하면은 2 마이너스 루트 2 나오겠죠? 그쵸? 네, 무리수가 들어있는 거는 조금 인수분해하기가 힘들 수도 있겠지만 잘 생각을 해보시면 나와요. 네, 그래서 덧셈하고 곱셈 이렇게 두 가지. 자, 이렇게 x자로 인수분해하면은 나오는 형태가 될 테니까 가로 방향으로 써주면은 인수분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x 플러스 루트 2하고 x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1 이퀄 빵 이렇게 되니까 해가 마이너스 루트 2랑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루트 2 두 가지 나오겠죠? 단 알파가 베타보다 작다라고 했어요. 그러면 얘가 알파가 되겠죠? 마이너스 루트 2가 1 마이너스 루트 2가 베타에 해당이 되겠죠? 베타가 좀 더 크니까. 그럴 때 알파 마이너스 2베타의 값이죠? 그럼 마이너스 루트 2랑 <clears throat> 마이너스 2 플러스 2 루트 2가 되겠죠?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2 이렇게 나와주면 되겠습니다. 3번이 답이 되겠죠? 되겠죠? 그리고 필기할 때는 선생님이 판서하는 게 아니라 태블릿으로 하잖아요. 예, 빨리빨리 넘어간단 말이야. 그래서 다 설명 듣고 쓰려고 하지 마시고 들으시면서 바로바로 써주셔야 돼. 알겠죠? 판서를 하면은 여기 썼다가 안 지우고 또 여기다가 또 썼다가 해서 여기에 이제 필기할 수 있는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을 텐데 필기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빨리빨리 써줘야 돼. 자, 그 다음에 몇 번이니? 526번? 526번으로 가보겠습니다. 526번. 526번 놓으셨죠? 문제? 자, 얘는 일단은 문제를 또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자, 직각을 낀 두 변의 길이가 AB인 직각삼각형이 있다 라는 말로 일단은 직각삼각형을 그려서 직각을 낀 두 변이니까 AB에 해당이 될 거고 나머지 빗변을 C라는 형태로 쓸 수 있다고 한다면 그림을 그릴 수 있고 이걸로 우리가 등식을 만들어낼 수 있죠. 그죠? 네, 등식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어떤 등식? 피타고라스 만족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이런 형태의 등식을 알아낼 수 있다. 그쵸?
힌트를 문장에서 하나씩 하나씩 찾아가는 재미도 있는 거야. 그죠? 네. 그래서 이런 것도 연습을 해봐야 됩니다. 문장에서 밑줄 그어요. 또 2차 방정식 두 근, 뭐 세모 두 개 쳐서 아 이거 근과 계수 관계 쓰라고 그랬지? 그쵸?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여러분들 꽤 되는 거예요. 연습을 해보면. 자, 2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는다. 여기도 밑줄 긋고 중근을 가지려면 뭘 만족해야 돼? 또 등식 또 나오잖아. 그래서 뭐 만족해야 돼? 판별식이 0이다. 그죠? 그죠? 뭐 이거는 해야지. 자, 그러면 판별식 이용해 줄 수 있겠죠? 네, 판별식 이용해 준다면 2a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8ab가 0이니까 그러면 전개한 다음에 4ab랑 마이너스 8ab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4ab 나오겠죠? 그럼 다시 완전제곱식으로 묶여줄 수 있어요. 그럼 2a 마이너스 b의 전체 제곱 이꼴 빵이니까 b는 2a랑 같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럼 b 대신에 2a를 넣어주면은 다시 직각삼각형 한번 그려볼 수 있겠죠? 직각삼각형 그려보면은 뭐 밑변이 a고 높이가 2a다. 그러면 빗변은 뭐겠습니까? 루트 5a겠죠? a제곱 더하기 4a제곱, 그럼 5a제곱이니까 루트 씌워주면 루트 5a 이렇게 구하실 수 있다. 되시겠죠? 이거 정리해 두시고, 그 다음 거는 529번 또 보겠습니다. 529번 누구시죠? 문제 보겠습니다. 529번은 x에 대한 2차식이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이것도 지난번에 했던 것 같은데 여기서 두 가지 힌트를 알 수 있다고 했어요. 그죠? 실수 k의 값에 관계없이 k에 관한 무슨 식이다? 항등식이다. 그죠? K에 관한 항등식이에요. K에 대한 항등식이라는 말이고, 그 다음에 또 완전제곱식이다. 판별식이 어떻다? 0이다. 그쵸? 두 가지 힌트가 나와져 있는 거죠. 자, 그 중에서 어떤 걸 먼저 쓰라고 했어요? 얘는 두 가지 중에서 어떤 걸 먼저 쓰라고 그랬죠? 판별식이야, 항등식이야? 어? 내가 항등식 먼저 쓰라고 그랬어?
판별식을 먼저 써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냥 K로 묶어버리면 미지수가 X, K, A, B 네 가지가 있잖아요. 판별식을 쓰면은 판별식에는 뭐가 없어? X가 안 들어있지. 그죠? 그러니까 미지수가 하나 줄잖아. 미지수를 하나 줄이고 그 다음에 K에 대한 항등식을 쓰는 거예요. 첫 번째로 먼저 판별식을 먼저 쓴다. 그 다음에 K에 대한 항등식을 이용한다. 아시겠죠? 판별식을 먼저 써줍니다. 판별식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2k 플러스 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곱하기 k 플러스 1의 제곱, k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 제곱, 그 다음에 어디 갔니? 플러스 4b죠? 이렇게 해줘야겠죠? 얘가 0이다. 자, 전개해주면은 4k 제곱에 플러스 4ka 그 다음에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4k제곱 마이너스 4k, 아니 8k죠? 8k 마이너스 4. 좀 기네. 네, 뒤에 있는 거 마이너스 4a제곱 플러스 4b죠? 얘가 빵이죠. 그럼 일단은 4k제곱이랑 마이너스 4k제곱은 없어지겠죠. 그 다음 없어질 만한 거는 일단은 안 보이네요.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k에 관한 항등식이니까 k로 묶어줄 수 있죠. K가 들어있는 것들은 요거랑 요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4로 묶어주면은 a-2의 k 이렇게 쓸 수 있죠. 4ka랑 마이너스 8k니까. 그럼 k가 없는 것들 또 쓸 수 있죠. A제곱, 마이너스 3a제곱이죠. 마이너스 4a제곱까지 있으니까 a제곱 마사 마사 a제곱 4b 마이너스 3a제곱이고 플러스 4b 마이너스 4 이꼴 빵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앞에 있는 k 앞에 있는 계수도 0이어야 되고 뒤에 있는 부분도 0이어야 되죠. 그럼 a는 뭐 나오면 되겠습니까? A는 2 나와주면 되겠죠? 그쵸? 그 다음에 a 2 나온 거를 뒤에 있는 식에다 넣어줄 수 있죠. 그러면 10이 나오죠? 12에서 4 빼면 8이고 4b가 그럼 8이 될 테니까 b는 2 나와주면 되겠죠? 그래서 a도 2고 b도 2다. 두 개 곱하면 4 나와주면 되겠죠. 아시겠죠?
다 정리됐나요? 질문이 이거밖에 없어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 다시 게센라이트로 일단은 진도를 좀 나가 보겠습니다. 86페이지부터 하면 되나요? 근과계수 관계? 맞나? 책이 또 없어?
네, 잠깐만.
응. 답이 달라? 어?
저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4에서.
아, 16이구나. <laughs> 아, 답이 달라서? 아, 그렇네, 그렇네. 4b가 16 나와야겠네, 그러면. 그죠? 네. 계산을 잘못했네. 4b가 16이고 b가 4면은 이제 8이 나와야겠죠? 죄송합니다. 4b가 16이구나. 86페이지부터 하면 되나요? 게센라이트? 네, 86페이지부터 하겠습니다. 86페이지에 2차 방정식이 이제 근과계수 관계가 나옵니다. 물론 중3 때는 근과계수 관계가 아마 교과과정상에서 빠졌지만 그래도 다 가르쳐주긴 했지. 처음 봐요? 그건 아니지. 그쵸? 네, 교과정에서 빠지긴 했지만은 근과계수 관계를 다 가르쳐주긴 했을 겁니다. 이 근과계수 관계는 뭐 밑에는 이제 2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썼지만, 아니면 이런 방법도 있죠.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이걸로 2차 방정식을 만들어줄 수 있죠. A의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퀄 빵이고, 이거를 전개를 해주면은 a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에 a가 곱해져 있는 형태죠. A 알파 플러스 베타의 x 플러스 a 알파 베타 이퀄 빵. 그래서 얘네들이 같으면 되는 거잖아요. B하고 요거랑 C하고 요놈이랑 같으면 되는 거니까 B는 마이너스 A의 알파 플러스 베타고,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C는 A 곱하기 알파 베타니까 알파 베타는 A분의 C, 이런 형태가 될 수 있겠죠? 맞아요? 그렇죠?
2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관계 이렇게 된다라는 거는 다 알고 계실 겁니다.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자, 그래서 문제에서 만약에 2차 방정식이랑 두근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2차 방정식 두근 이런 말이 나오면 뭐부터 써놓고 시작한다? 근과 계수 관계부터 먼저 써놓고 시작을 합니다. 두 근의 합과 곱을 써놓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90% 이상의 확률로 이렇게 써져 있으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는 문제라서 일단 합과 곱을 써놓고 시작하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2차 방정식 두근 근계 써놓고 시작한다. 아시겠죠? 11시에 쉬는 시간인가? 잠깐 쉬었다 할까요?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합시다.